네, 여기는 강릉 올림픽파크 강릉 하키센터입니다.
뭐야 이게?
라이브요. 페이스북 생방송. 클론의 강원래 씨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누가 본다고 임마.
<laughs> 상무 형님 댓글 달 거야. <laughs> 상무 형님 댓글 달아 공유해 주세요.
누가 본다고 해?
강릉에 오시면 고기는 이대관 숯불갈비, 춤은 강릉 클론댄스에서. 야, 여기 지금 하얀색하고 파란색 섞인 유니폼이 서울팀이고요. 강원도청팀이 지금 네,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진짜 정말 정말.
음, 나중에 라스 나갈 때 대비해서 지금 멘트 연습을 해야 된다고. <laughs> 라스 나가서 김구라, 김구라.
김구라가 제물포고등학교걸?
네, 인천이에요. 김구라 형님이.
선배잖아.
학교는 다릅니다. 저는 인천 기경고 나왔고요. 김구라 형님은 제물포고등학교.
김구라, 지상렬 다 같은 동기일걸?
네, 그 다 인천 형들이에요. 저는 인천 날라리고 그 형들은 인천 양아치고.
무슨 양아치야 걔네들이. 건전한 애들이지.
그냥 농담입니다, 형님. 김구라 형님 사랑합니다. 농담입니다. 네, 지금 강원도청팀과 서울팀의 경기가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강원도 팀은 실업팀이고 서울팀은 그냥 동네 팀이야.
아, 어,
게임이 안 될 거야. 아무튼 그래도 결승전이니까.
결승전, 네, 결승전입니다. 지금 신종 코로나 여파인지 객석엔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선수들이 아, 너무 멋있어요. 아까 연습하는 거 잠깐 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저기 강원도 팀이 보이는데 강원도청 팀이 실질적인 우리나라 국가대표 팀이래요. 슬래지 하키를 제일 잘하는 팀이 강원도청 팀이랍니다. 네, 이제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강원도청 팀 공 잡았어요. 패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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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온다, 온다, 온다. 요, 우, 우, 이씨, 야, 오, 오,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강원 서울팀이 지금 수비 걷어냈습니다. 다시 강원, 공, 공 다시 잡는 강원도. 야, 강원도. <laughs> 원도형, 안녕하세요. 잘 계시죠? 이태원에서. 어, 공이다, 공, 공이다. 어, 야, 잡았어, 잡았어. 야, 장난 아니다. 화면에 장난 아니게 이렇게 잡히는데? 나 이러다가 중계권 내가 따오는 건가?
중앙을 못 넘어, 중앙선을 못 넘어가네.
지금 강원도청 팀이, 아, 이쪽, 서울 쪽 진영에만 있어요, 지금.
와, 혼자 몰고 다녀, 혼자 몰고 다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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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아무도 없어.
몇 명 들어와 있냐?
<laughs> 아무도 없어, 라이브인데.
누가 본다고 생각을 라이브를 해.
<laughs> 여기는 강릉 올림픽파크 아이스센터. 온다, 온다, 온다. 잡았어. 어, 예, 예, 수비, 수비, 나이스 수비. 센터에서 몰고 드리블 패스. 아유, 강원도 화이팅. 이게 운동 경기를 가까이서 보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우와, 야, 씨. 야, 날라, 나 맞을 뻔했어. 서울팀이랑 강원도팀이랑 실력 차이가 엄청나네요. 공을 눈이 못 쫓아가겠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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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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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야, 야, 어, 어, 뭐, 놀래라. 어, 야, 이 추운 날씨에 그냥 선수들이 몸을 안 사리고 그냥 얼음판에 그냥, 오, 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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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 나 맞는 줄 알았어. 어! 야, 뭐야, 뭐야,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어, 들어갔나봐. 들어갔나봐. 와, 뭐, 장난 아니네요, 네. 카메라로 잡을 수가 없어. 들어간 것 같아요. 아까 들어갔어. 방금 들어갔어. 삼 대 영입니다. 강원도 팀 지금 현재 삼 대 영. 사 대 영이야? 어, 장난 아니다. 강원도 팀의 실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미모의 강릉 클론댄스 원장님, 어제 회식하고 오늘 아침에 오다 토하셨대요. <laughs> 따닥 그러면서 저쪽으로 빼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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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야, 클론의 강원래 씨 있고요. 클론댄스 원장님, 강릉태양 퐁키몽키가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서울팀과 강원도 청팀. 강원도 팀이 국내에서 지금 탑이래, 탑. 레알 마드리드. 강원도 팀을 따라갈 팀이 없다고 합니다. 슬래지 하키에서는. 네. 역시 얼음의 고장, 눈의 고장 강원도답죠. 네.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장난 아니야. 난 눈으로 보지도 못했어, 지금. 이거를 공이 골이 되는 거를, 아, 장난 아니다. 너를 사랑할 그녀의 거짓. 야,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위험마저도 너는 무너진 거야. 술 취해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녀를 안아주는 너를 보았어. 바라는 내가 미울 뿐이야. 빰빰빠밤빠밤빰빰빰. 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 저희 술 안 먹고도 이렇게 놉니다. 네. 술 안 먹고 이렇게 놀기 힘, 쉽지 않아요. 네.
아직 술이 안 깼어요.
네. 만두를 이십오만 원어치 먹었어요. <laughs> 만두 먹고 술 먹고 원장님은 토하고. <laughs> 형, 그리고 애들 차비도 주지 않으셨어요? 양군이 줬어? 아니, 희성이 뭐 애들 막 차비 줬잖아. 아. 어제 만두집에서 오십만 원을 쓰신 <laughs> 그런데스 강원래 단장님 감사합니다. 박수. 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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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와, super save, super save. 야, 이제 쿼터 끝났다. 아. 나의 기대마저도 너는 무너진 거야. 술 취해 또다시 너를 찾아가.
술주뱅이로 유명했어.
알스, 네, 강릉 알스, 알콜 쓰레기. 어, 최미건님이 시청 중에 <laughs> 시청하면서 동시에 지금, 네, 댓글 달아주고 계시는 클론의 강원래 원장님, 네, 미모 원장님, 그리고 강릉태양 퐁키몽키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는 관전할 거고요. 엄청 재밌어요. 나중에, 나중에 여기 슬래지하키 보러 오세요. 중간중간에 막 신나는 음악도 나오고 선수들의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만두집에서 오십만 원을 <laughs> 만두집에서 오십만 원 쓰신 클론의 강원래 씨였습니다. 어? 와이프 들어왔어. 만두 들어. <laughs> 여보!
언니.
원래 형이 아무도 안 본다 그랬는데 내가 자기 들어와서 본다 그랬거든. <laughs> 안녕. 여보 이따 봐요. 이따 갈게 집 앞으로. 지금 일 쿼터가 끝난 슬래지하키. 하키를 장애인분들이 운동을 할 수 있게.
슬레지가 썰매란 뜻이죠.
아, 슬래지가 썰매란 뜻이래요. 어, 하키를 장애인들이 즐길 수 있도록 변형한 하키. 스케이트 대신에 양날이 달린 썰매를 사용한다.
썰매, 썰매.
썰매네. 스케이트 대신에 썰매 같은 걸 이용해서 장애인들이 하키를 즐길 수 있게 만든 하키가 슬래지 하키입니다. 가까이서 봤는데 지금 엄청 재밌어요. 나중에 슬래지 하키 보러 오세요. 네, 강릉 올림픽파크 아이스하키 경기장에서 퐁키몽키였습니다. 하나, 둘, 셋, 끝.